현아,
오늘은 잼민이 약.
이서야, 그만하고 나올래?
네, 알았어요.
아까부터
저 잼민이 잼못타 갑니다.
거기서 뽑으면 어떻게 그렇게?
아니, 좀 잘한 거 아니, 저 좀 잘하지 않나요?
어떻게 맞추려고 좀 거기까지 헐거워져서 이거 주저앉으면은 발 다친다.
저 포장개 로블개 다 할 것 같아요.
거기까지 건조해지면 어떡하냐. 멀쩡한 거까지. 밑에서 맞췄어야지.
우와, 잠깐만요. 근데 로블개는 겁나 초보라서, 정말 초보라서
힘을 못 받지 이제 거기까지 헐거워져서 애는 또 뽑아버리면 어떡하냐.
로블개가 될까? 라고 고민이 들어요. 계속 연습해가면서 하겠습니다.
거기를 뽑으면 어떡하냐. 무거운데 무슨 거기 맨날 거기 발 대고 거기 저기 정수기 떼서 먹는데 다치라고
그래가지고 제가 지금 하고 있잖아요.
거기까지 뽑으면.
지금 될까 고민이에요. 소리 좀 키울게요. ASMR. 오, 다시 돌아가기 같은 리셋 같은 됐다 같은 게 없어서 좀 싫어요. 잼못타가 그렇게 유명합니까?
재현아!
어? 뭐? 아, 참. 아, 이런 거 있었지. 이거 사자. 엄마 지금 촬영 중이야. 미안해. 고.